안녕하세요, 두기예요. 탕후루의 달인 이어서 해볼게요. 방송 시작! 오늘 할 컨텐츠는 탕후루 먹기. 과연 오늘의 미션은 뭘까요? 할로윈 감성으로 만들어주세요. 프랑켄슈타인 저번에 이어서 또 만드나봐요. 짜잔! 무시무시한 프랑켄슈타인 탕후루! 할로윈에는 아주 맛있겠죠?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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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laughs> 자, 이제 설탕을 왕창 붓고, 그다음에 물도 이만큼 넣고 끓여요. 보글보글 보글보글. 탕후루를 좌우로 저어주세요. <laughs> 다시 봐도 귀여워. 코팅될 때 표정 변하는 거. <laughs> 완성! 먹방 시작! 먹어보자. 오늘도 5개나 먹는 거야. 먹을 때 소리가 나요. 와, 미션 보상! 아싸! <laughs> 어휴, 먹을 때 유령 소리 나요. 무서워. <laughs> 방금 댓글에 입에 주먹 넣어주세요 했었어요. <laughs> 웃기다. 냠냠냠냠. 슈. 아유, 잘 먹네. <laughs> 루루 진짜 귀엽다. 와 이래. 잘 먹었습니다, 루바. 오, 오늘 먹방도 아주 성공적이었어. 또 해볼까요? 이번에는 어떤 미션이 올지 너무 궁금한데요. 새빨간 탕후루 보고 싶어요. 새빨간 건 역시 고추! <laughs> 딸기 줄 줄 알았지? 고추 탕후루다. <laughs> 아, 무서워. 무슨 맛일까? 매콤달콤? 1, 2, 3, 4, 5, 6, 무려 6개? 7개나 들어갔어요. 와, 이거 먹으면 속 쓰리겠는데요? <laughs> 자, 설탕을 넣어주세요. 물도 넣고 다음에 돌려요. <laughs> 아, 너무 무서워. 이거 벌칙 아니에요? 슝, 슝. 코팅도 이쁘게 하고 코팅만 먹고 싶다. 아! <laughs> 먹방 시작! 정말 정말 먹을 거야? 헉, 잘 먹는데요? 우와, 매워하지... 아, 아니야, 매워. <laughs> 매워서 울고 있어요. 입에서 불이 나오는데? 아, 매워. 아, 매워. 어떡해. 달콤한 거 주자. 마지막에 달콤한 거 넣어줄 걸 그랬다. 빨간 딸기. <laughs> 아, 어떡해. 너무 불쌍해. <laughs> 가여워.
다 먹었다. 헤, 매워. 눈물도 흘리고 있어. 먹방 성공. 눈물의 먹방 성공. 자, 또 시작해볼게요. 아, 오늘은 예쁜 미션이 들어오면 좋겠다. 스페셜 미션. 돈 많이 주는 거. 와! 산골장이 다람쥐, 아기 다람쥐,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. 오, 도토리로 만들면 되나봐요. 자, 그럼 한번 도토리 탕후루를 만들어 볼까요? 근데 도토리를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였나? <laughs> 도토리는 보통 묵 만들어 먹지 않나요? 4개! 5개! <laughs> 자, 설탕을 넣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건가? 한 번도 도토리를 생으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궁금한데? 아니야, 저건 도토리 모양 초콜릿일 수도 있어. 도토리 코팅! 아, 귀여워. 슈, 완성! 생긴 건 일단 귀엽거든요? 과연 먹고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네요. 냠냠냠냠. 맛있나봐요. 별다른 표정이 없어요. 소리가 굉장히 아삭아삭하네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도토리 탕후루 드셔보신 적 있나요? <laughs> 신기해. 껍질까지 먹고 있다고. 이빨이 굉장히 튼튼한 루루네요. <laughs> 냐냐냐. 와, 이번도 성공! 먹방 종료! 아주 귀엽네요. 저렇게 스페셜 미션 주는 거 너무 좋아요. 여기 보면 꾸미기가 있는데, 어? 이거 꾸며볼까요? 루루 선물 상자, 루루 산타. 아무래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겨울이니까 이런 거 한번 사보고 싶어요. 지금 제가 9100 코인이 있거든요. 뭐가 좋을까? 트리도 귀엽고 눈사람도 귀엽고. 저는 이거 사고 싶거든요. 루루는 산타걸, 이거를 구입해보겠습니다. 오, 루루는 산타걸을 구입했어요. 오, 이쁘다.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여운 산타걸이 됐네요. 오, 안녕하세요. 방송 시작할게요. 오늘은 귀여운 산타 옷을 입었답니다. <laughs> 방금 방구 소리예요, 뭐야. 또 할로윈 감성으로 만들어주래요. 또 프랑켄슈타인. <laughs> 오늘 벌써 2개째 만드네요. 슉, 슉, 슉. 설탕 넣고, 물 넣고, 그리고 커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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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띠용. 완성! 먹방 시작! 아, 근데 산타 옷 입고 할로윈 탕후루 먹고 있어요. 아우, 보상 좋아요. 냐냐냐냐냐냐냐냐. 아이 좋아. 냠냠냠냠냠. 뒤에 귀신 있어요. 뭐야. 뒤에 귀신 없어요. 무서워요. 슈. 냐냐냐냐 냐냐냐냐. 오. 아, 뭐 있다가 없어졌대. 아니야, 무서워. 계속 무서운 얘기예요. <laughs> 우, 성공. 아주 좋아요. 근데 꾸미기 중에 이거 벽지랑 이런 것도 있거든요. <gasps> 와, 크리스마스 배경 너무 꾸미고 싶은데요. 열심히 코인을 모아야겠어요. 다시 방송 시작. 오늘 먹을 탕후루는 제발 스페셜 미션. 아니네. <laughs> 무지개 느낌으로 딸기, 샤인머스켓, 블루베리 꼭 같이 넣어주세요. 기억해야 돼요. 딸기, 샤인머스켓, 블루베리. 딸기, 샤인머스켓, 블루베리. 딸기, 샤인머스켓, 아! <laughs> 설탕 넣기. 블루베리를 하나밖에 못 넣어버렸네. 블루베리 미안해. <laughs> 버글버글 끓여요. 오, 좌우로 흔들흔들. 커팅 커팅. 또 갑자기 소리가 안 나요. 완성! 자, 먹방 시작. 냠냠냠냠. 또 소리 없는 먹방이 시작되었습니다. <laughs> 아, 후원 감사합니다. 미션 보상. <laughs> 아니, 근데 왜 이거 계속 뒤에 가면 소리가 안 나지? <laughs> 소리가 나야 더 재밌는데. 냠냠냠냠. 냠냠냠냠. 자, 입으로 효과음을 내겠습니다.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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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<laughs> 오, 눈이 초롱초롱 성공했어요. 와, 제발 더 해줘, 제발 더 해줘 막 이러네. <laughs> 아, 더 하고 싶은데 소리가 안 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